구월 십사일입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이죠. 자, 요셉이 이제 형제들을 다 참 모든 곡식을 잘 싸서 보내주지만 베냐민을 이제 붙잡기 위해서 관리인을 보내죠. 미리 다 짜놓고 하는 거죠. 그래서 관리인이 너희들 왜 주인의 은잔을 훔쳐가느냐? 그래서 아니, 우리가 무슨 은잔 훔쳐갔습니까? 찾아봐. 찾아보니까 베냐민의 자리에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베냐민은 나와 같이 가자. 돌아가자, 주인에게로. 그런데 형제들이 베냐민만 넘겨두고 갈 수가 없잖아요. 우리도 같이 갑시다 해갖고 요셉의 앞에 이제 가게 됩니다. 예. 총리 앞에서 유다가 형제들을 대표해서 이렇게 말하죠. 하나님이 소인들의 죄를 들춰내셔서 우리와, 아, 참 들춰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을 가지고 간 아이가 모두 다 주인 어른의 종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베냐민만 종으로 남겨두지 않고 우리도 모두 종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예, 청을 하는 거예요. 비록 베냐민의 자료에서 은잔이 나왔지만 은잔을 훔친 죄를 모든 형제들의 죄로 우리가 알겠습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동체 안에서 뜻하지 않는 문제가 발생했을 때 공동체 전체가 책임을 지는 아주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러나 총리는 차갑게 거절합니다. 베냐민만 놓고 가라. 그러자 이제, 예, 그러면 그렇게 명령을 했으면 그냥 물러나야 돼요. 뭐 먼 또 나라에서 온 사람들인데 어떻게 애굽의 그 위세 높은 애굽의 총리의 말을 거역하겠습니까? 그런데 유다가 용감하게 아주 총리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간청합니다. 이것은 아주 위험한 그런 행동이죠. 테러의 그런 좀 오해를 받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모든 위험을 각오하고 이제 요셉에게 어떻게 보면 아주 매달리는 거죠. 자, 이제 유다가 먼저 베냐민이 아버지에게 얼마나 특별하게 사랑받는 아이인지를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아버지가 그 아이를 무척이나 사랑합니다. 그 형도 사랑했었는데 없어지고 동생 하나 남아서 지금 무척 사랑합니다. 그러고서 이제 지난번에 나눴던 대화를 자세하게 반복하죠. 그런데 특이할 만한 사실은 유다가 자기를 어른의 종이라 그렇게 해서 이제 종으로 이렇게 낮추고, 그리고 형제들도 다 주인의 종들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요셉 총리죠. 총리를 어른이라고 그렇게 불러요. 악뜻이 높여서 말해요.
자, 이제 베냐민을 보내지 않으려는 아버지 야곱을 잘 설득해서 어, 참 어르신, 어른의 명령에 따라 이렇게 베냐민을 데리고 왔었는데, 이번에 만약에 베냐민을 데리고 돌아가지 못한다면 우리 늙은 아버지는 돌아가실, 돌아가실 것입니다. 이 아이의 목숨과 아버지의 목숨이 이렇게 얽혀 있습니다. 그러면서요, 결국 우리가 이 아이를 데려가지 못하면은 아버지를 우리가 돌아가시도록 만든 꼴이 됩니다. 베냐민을 데려가지 못하면 아주 큰 불효를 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 요셉이 이제 자기 말을 막지 않고 잘 경청하는 것을 보고서 유다는 개인적인 이야기까지 합니다. 어른의 종인 제가 소인의 아버지에게 제가 책임지고 그 아이를 다시 안전하게 데리고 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만일 이 아이를 아버지에게 다시 데리고 돌아가지 못한다면 소인이 아버지 앞에서 평생 그 죄를 달게 받겠다고 다짐하고 왔습니다. 그러니 이제 저 아이 대신에 저를 주인의 종으로 삼아 여기 머물게 해주시고 아이는 돌려보내 주십시오. 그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참, 그 유다의 이런 행동은 결국은 자기가 여기 종으로 남다는 게 뭐 죽는 거, 죽을 수도 있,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종으로 자기가 희생하는 대신에 아버지와 그 저 아이 베냐민을 살려주십시오 하는 그런 뜻이죠. 이것은 바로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저와 여러분 모든 인류를 위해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자기 몸 살찌키시고 피 흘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참 유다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고, 그래서 어, 자기 몸을 희생하셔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다가 한마디 덧붙입니다. 저 아이 없이 제가 어떻게 아버지 얼굴을 뵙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저희 아버지에게 닥칠 불행을 제가 차마 볼 수 없습니다. 참. 아니, 유다나 다른 그 열 형제들은 상대적으로 사랑을 받지 못했잖아요. 그러니까 요셉 자기 너무너무 사랑을 많이 받았고 또 베냐민도 사랑을 받은 것 같지만 나머지 유다도 사랑을 받지 못했는데 저렇게 아버지를 사랑하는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요셉도 이제 감동을 받게 돼서 내일 본문에서 참 크게 울고 형제들에게 제가 바로 요셉입니다 라고 밝히게 되는 것이죠. 어, 정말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감동을 줍니다. 형, 아이들, 아이와 베냐민과 아버지를 위해서 제가 희생하겠습니다 하는 그 헌신이 또한 필요한 때이기도 합니다.